안녕하세요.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원 팀장입니다. 이번에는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대기업이죠. <laughs> 삼성전자 바로 앞에 있는 고급형 원룸테를 한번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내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내부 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전부 다 각 방마다 이렇게 디지털 도어로 되어 있고요. 또 여기는 각 방마다 이렇게 누전 차단기가 되어 있습니다. 어떻게 생겼는가? 네, 전등, 전열기, 에어컨 되어 있습니다. 각 방마다 이렇게 에어컨이 다 갖춰져 있고요. 냉장고나 책상, 어떤 수납장 굉장히 큼지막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불을 한번 켜보겠습니다. 네, 화장실, 변기나 세면대도 이렇게 편하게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피난 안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이렇게 뺑 둘러서 되어 있죠. 비상구입니다. 여기는 보일러실인 것 같은데, 보일러실이 이렇게 갖춰져 있고요. 굉장히 커요. 창고 겸으로 해가지고 저쪽에도 별도로 보일러실과 창고가 또 있는데 여기도 있네요. 네. 라면 준 거가 있죠, 여기는. 네, 여기 주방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우, 큼지막하고 세탁기도 하나, 둘, 세 개 있고요. 여기는 건조기예요. 건조기도 있고, 항상 있는 이렇게 전기밥솥, 정수기, 공용 김치 냉장고도 있고, 여기는 흡연 장소 베란다입니다. 이 베란다 바깥에 한번 보겠습니다. 나무도 있고요. 벤치, 쉴 수 있는 공간 충분하네요. 여기에도 이제 비 안 올 때는 빨래거리 같은 거 밖에 여기다 내놓고 말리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지금 저 앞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연 매출 230조 원이라고 하는 삼전이죠. 삼전. 바로 이 앞에 공원길이 있고요. 네. 여기 같은 경우는 입실자들이 굉장히 수요자가 많아요. 그러니까 뭐 사업상 이렇게 왔던 분들도 편하게 나간다 해서 고민 안 해요. 항상 들어올 사람이 있다는 거죠. 그런 게 좋은 위치라는 거죠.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입실자들 못 구해서 고민할 때가 굉장히 많을 거예요. 그런데 전반적으로 꼭 뭐 삼성전자만 있다는 게 아니라 삼성전자의 어떤 거래처, 하청업체 뭐 이런 것들이 이 동네가 많이 모여있죠. 그러다 보니까 항상 수요자들은 아마 여기 하신 분 앞으로도 한 40년, 50년 고시원 해도 무난하실걸요. 운영하는 데 있어서 어렵진 않을 거예요. 물론 도배나 장판 이런 것은 언제든지 <laughs> 좀 이렇게 보수하면서 사용해야 되겠죠. 그리고 이 앞에 바로 보이시는 이 공원길 보이시죠? 이 공원길이 있기 때문에 주차도 굉장히 편해요. 그리고 사람들이 입실자들도 이렇게 저녁 때 바람 쐬러 나온다든가 이런 경우가 많죠. 네, 여기가 옥상이에요. 우리 옥상, 여기도 옥상도 관리 안 하고 있지만 여기 정원이 있네요. 풀도 있고, 여기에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상추 같은 거 재배해 드셔도 전혀 누가 타치할 분 없고요. 이쪽 편에도 한번 보겠습니다. 저희 뒤쪽에는 삼성전자가 있었었죠. 이 앞에도 어떤 공연장 같은 공원들 있고요. 저기 보니까 뭐 스케이트보드 같은 거 잘 타고 있네요. 여기 운동장처럼 휴식 공간 많고 최고의 상권이죠. 솔직히 이 동네를 나쁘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몇 분이나 될까요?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부동산이 알고 싶다 김정원 팀장이었습니다.